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모든 성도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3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기록된 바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의롭다 함을 얻으시고 판단받으실 때에 이기려 하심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우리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 하리요? 내가 사람의 말을 하는 대로 말하노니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결코 그렇지 아니하니라. 만일 그러하면 하나님께서 어찌 세상을 심판하시리요? 그러나 나의 거짓말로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풍성하여 그의 영광이 되었다면 어찌 내가 죄인처럼 심판을 받으리요? 또는 그러면 선을 이루기 위하여 악을 행하자 하지 않겠느냐? 어떤 이들이 이렇게 비방하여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하니 그들은 정죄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바울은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는 유대인이라는 주제를 다루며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공평하게 임하는 하나님의 공정한 심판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심판 기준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또 함께 나눴죠. 그리고 바로 지난 시간에는 형식적인 율법과 할례를 가지고 있었던, 그래서 자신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을 것이라고 착각하고 있었던 유대인들의 죄에 대해서 나눴습니다. 오늘은 이제 예상되는 유대인의 반박에 대해서 바울은 답변하는데요. 아니, 유대인들이 아직 반박도 안 했는데 바울은 무슨 설레발 치는 것도 아니고 먼저 그들의 반박을 예상해서 답변까지 하느냐, 이렇게 이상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당시 헬라 시대의 문화는 이 서로 대화하는 형식으로 문서를 만들고 또 상대의 반박을 미리 예상을 해서 그 예상하는 질문을 답변하는 그런 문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유대인이 반박할 질문을 세 가지를 미리 예상을 하고 그 예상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을 차례차례 하는데요.
먼저 1절과 2절에서 첫 번째 예상 질문이 나옵니다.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첫 번째 질문은, 그러면 유대인이 자꾸 바울은 이방인과 다를 것이 없는 것처럼 이야기하는데 그래도 우리 유대인들이 이방인과는 다른 것이 있지 않겠느냐? 무엇이 나으냐? 라고 질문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그것에 대해서 예상 답변을 합니다. 그래, 맞아. 우리가 유대인인데 우리가 나은 것이 있지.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한 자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유대인들처럼 말씀을 소유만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로 말씀을 맡아야 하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요, 말씀을 소유했지만 맡은 자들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 자신들이 구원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죠. 그러나 바울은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들이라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맡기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꾸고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우리에게 효력이 있다는 것이죠. 다음 두 번째 질문은 3절, 4절에서 나옵니다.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기록된 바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의롭다 함을 얻으시고 판단받으실 때에 이기려 하심이라 함과 같으니라. 두 번째 예상 질문은 어떤 사람들이 믿지 않으면 그 믿지 않음으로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는 것이냐라는 질문입니다. 저는 처음에 이 질문을 보고서도 잘 이해가 안 됐어요. 이게 뭐 질문이라고 하는 거야, 이게 질문을. 유대인들인데요. 근데 다시 생각해보면 이게 무슨 질문이냐면, 그러니까 누군가가 하나님을 안 믿으면은 그것은 하나님이 선하지 않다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그러니까 이제 바울이 유대인들을 우리가 하나님 자꾸 안 믿는다고 공격을 하는데, 야, 내가 하나님 안 믿으면은 하나님이 불완전하다는 거야. 하나님은 완전하시니까 나를 온전히 믿는 사람으로 만들어 가실 것이기 때문에 나를 불완전하다고 하는 것은 옳지 않아. 하나님이 미쁘시니까 나도 잘 믿는 사람이야. 라고 이제 유대인들이 반박을 한다는 거죠.
이런 말도 안 되는 답변에 대해서 바울이 어떻게 대답하느냐? 바로 시편 51편 4절을 인용합니다. 이 성경을 봐라, 답답한 유대인들아. 사람은 다 거짓되다고 하잖아. 우리 사람은 불완전한 사람들이야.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 참되시다. 그래서 그러니까 너희들의 그런 질문은 말도 안 되는 질문이야 라는 것이죠. 이어서 5절에서 8절 세 번째 질문이 나옵니다. 그러나 우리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을 하리요? 내가 사람의 말하는 대로 말하노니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결코 그렇지 아니하니라. 만일 그러하면 하나님께서 어찌 세상을 심판하시리요? 그러나 나의 거짓말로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풍성하여 그의 영광이 되었다면 어찌 내가 죄인처럼 심판을 받으리요? 또는 그러면 선을 이루기 위하여 악을 행하자 하지 않겠느냐? 어떤 이들이 이렇게 비방하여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하니 그들은 정죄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마지막 유대인들의 반박은, 그러면 바울 네 말대로 우리가 죄를 범하고 불의한 사람들이라고 하자. 그래, 맞다고 해. 그래도 우리가, 우리의 죄가, 우리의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했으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우리가 더욱더 빛나게 하는 것 아니냐라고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두 친구가 있는데 한 친구는 엄청 잘생겼습니다. 그런데 옆에 친구는 좀 너무 못생겼어요. 그러니까 그 못생긴 친구가 말하는 겁니다. 야, 나 때문에 너 더 잘생겨 보이는 거야. 이런 논리로 유대인들이 자신은 불의하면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가 더 드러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 안 하실 거라고 유대인들이 답변한다는 건데요. 이것을 예상해서 바울은 대답합니다. 너희들 이거는 자기 합리화다. 그러면서 6절에 뭐라고 합니까? 결코 그렇지 아니하니라. 이 앞선 4절에서도 그럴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하는데요. 이게 번역된 헬라어 원문을 보면 그것은 결코 그렇게 생각하지 않기를 바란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야, 너 네가 말하는 그거 절대 그거 아니야 를 넘어서서 너희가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기를 내가 간절히 바란다라는 것이죠. 로마서 9장 3절 말씀을 보면 바울은 같은 유대인 동족을 위해서라면 자신이 저주를 받아 예수님께로부터 끊어진다고 할지라도 나는 너희 유대인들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해. 나는 너희를 사랑해 라는 것이죠. 앞으로 로마서를 볼 때 결코 그렇지 아니하라는 표현이 자주 등장할 텐데요. 그것은 너흰 정말 틀렸어 라는 의미를 넘어서 너희들이 간절히 돌아오기를 바래. 내가 너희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를 사랑하기 때문이야 라는 것을 이해하시면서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바울은 간절히 유대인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바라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유대인들의 세 번째 예상 질문에 이렇게 반박합니다. 두 가지를 반박하는데요. 첫 번째는, 그래 유대인들 너희 말대로라면 하나님 어떻게 세상을 심판하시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짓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더 드러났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다면은 심판하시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런 너희들의 생각이 잘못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 답변은 나의 거짓말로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풍성하게 되면 어떻게 내가 죄인처럼 심판을 받겠느냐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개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은 우리의 죄가 하나님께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바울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유대인의 나음과 할례의 유익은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지난주 말씀드린 것처럼 유대인들에게는 율법에 대한 순종 없이는 율법과 할례가 전혀 소용이 없었다는 것이죠. 과거 유대인들처럼 우리 또한 말씀을 하나님이 주셔서 말씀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중요한 것은 우리는 말씀을 소유를 넘어서 맡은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주인이 달란트를 종들에게 맡긴 것처럼 우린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가꾸고 열매를 맺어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다시 돌아오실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할 자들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유대인들의 반박할 질문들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유대인들의 예상 질문을 보면요, 제가 느낀 것은 정말 유대인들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니, 이것도 유대인들이 반박이라고 과연 할 것인가? 이걸 질문이라고 하는 것인가? 너무 유치한 질문들 아닙니까? 질문들을 돌이켜보면 자신들은 절대 심판받지 않을 것이라고 어떻게든 자기 합리화를 하는 것들이 보입니다. 나의 죄가 하나님을 더 풍성하게 한다. 내가 안 믿는 것은 하나님의 의로우심의 먹칠이니 내가 안 믿는다고 말하는 것은 말이 안 된다. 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반박을 유대인들이 할까요? 마치 무엇이 옳고 그른지 앞을 못 보는 사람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들을 가리켜 소경이라고 하셨죠. 오히려 소경이 너희보다 밝히 안다고 하셨습니다. 무엇이 유대인들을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특권의식, 기득권의식입니다.
자신들은 모세의 율법을 받은 민족이다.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그러니 우리는 좀 죄 지어도 된다는 생각, 율법의 형식만, 모양만 지키면 된다는 생각이, 율법을 소유했지 맡은 자는 아니라는 그들의 아니라는 생각이 그들을 죄로 물들였고, 더 나아가 앞을 보지 못하는 말도 안 되는 질문이나 하는 맹인으로 만들어 버렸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오늘 우리 안에 이런 유대인과 같은 모습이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한국교회 안에 유대인과 같은 이런 어리석은 모습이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미 구원받았다는 특권의식에 사로잡혀서 교회 안에서 예배드린다는 특권의식에, 교회 안에 직분을 가졌다는 기득권의식에 사로잡혀 형식은 가졌지만 그 안에 진리는 가지지 못했던 유대인과 같이 앞을 보지 못하는 소경이 되진 않았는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 사역자가 된 저부터도 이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날마다 경계하고 노력해야 된다는 것을 느끼는데요. 왜냐하면 목사가 되고서도 이런 특권의식에 사로잡혀 유대인처럼 앞을 밝히 보지 못하고 그릇된 행동을 하는, 자신의 죄를 보지는 못하는 목사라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자녀에게 교회를 불법적으로 세습합니다. 그것이 교회 전체를, 교단 전체를 흔든다고 할지라도 자신들은 교회를 혼란스럽게 하고 세상 가운데 교회의 이름을 먹칠합니다. 누가 보아도 옳지 않는데 그들 나름대로 그들은 성경적으로 해석이 있습니다. 성경적으로 이건 된다고 답변합니다. 이것은 세습이 아니라 승계라고 성경의 과거에 말도 안 되는 것들을 갖다 붙이면서 자기 합리화를 하죠. 마치 유대인들이 말도 안 되는 답변을 내놓은 것처럼요. 또한 어떤 목사들은 교회가 정치의 앞잡이가 되어서 사람들을 선동합니다. 그들 나름대로 답변이 있겠죠. 교회 안에서 또한 여러 문제를 일으키는 이성과의 문제, 돈 문제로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는 목사들이 있습니다. 그들 나름대로 성경에 대한 답변이 있겠죠. 여러분, 목사들도 이런데 장로, 권사, 집사님께서도, 전도사인 저조차도 항상 깨어 있어야 하진 않겠습니까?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면 항상 느끼는 점은 우리가 항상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했지만 그것을 맡은 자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 스스로 맹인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오늘날도 이 어리석은 유대인들처럼 스스로 맹인된 자들이 너무나 많이 보이는 것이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자를 넘어 맡은 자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말씀을 잘 가꾸고 내 안의 삶으로 살아냄으로 말미암아 내 삶의 행위가 드러남으로 말미암아 더 이상은 눈먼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밝히 보고 나의 삶이 하나님이 흠향하시는 향기로운 제사가 되어 나의 삶으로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그렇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날마다 가까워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날마다 주님 안에서 과거 유대인과 같은 어리석은 자들이 아니라 사도 바울처럼 날마다 깨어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드리고 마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 가까이 말씀 가운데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날마다 말씀을 통하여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고 우리 교회를 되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이해도 되지 않는 말도 안 되는 궤변 같은 질문을 늘어놓으며 자신들을 자기 합리화했던 과거 어리석은 맹인과 같은 유대인들의 모습이 나에게 있지 않은지, 오늘 우리 한국교회 안에 있지 않은지 돌아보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영적인 호흡을 기도를 끊임없이 유지하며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과거 유대인들과 같은 어리석은 맹인같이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인간이 되어 이 땅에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손으로 십자가에 매달은 어리석은 유대인과 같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날마다 깨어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삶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알고 그것을 삶 속에서 살아냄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흠향하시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날마다 우리 삶에 변화가 있는, 성화가 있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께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림의 모든 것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